네, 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스타트업의 리더십이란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스타트업 리더십. 그러니까 리더십은 조금 전에 얘기를 했고 스타트업 리더십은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이렇게 정의하고 싶어요. 스타트업의 대표가 가져야 될 리더십이다. 근데 보통 리더십하고는 좀 달라요. 특별하죠.
음,
그리고 더 많은 걸 요구합니다. 왜냐하면 다른 리더십은 어쩌면 기반이라는 게 어느 정도 있는 상태로 출발해요.
음,
제가 어떤 회사로 들어갔는데 부장급으로 제가 스카웃이 돼서 들어갔다든지 어떤 기업에 들어간다 한들 다 뭔가 기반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기반 하나도 없이 그냥 완전 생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심지어 이제 가족이라고 생각해 보세요. 가족도요, 내가 태어나자마자 다 기반이 있는, 뭐 기반의 정도야 다르겠지만 다 기반이 어느 정도 있잖아요. 그냥 일반적인 경우에. 근데 기반 없이 그냥 생으로 시작하다 보니까 굉장히 강력한 리더십 필요하겠죠. 그냥 뭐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리더십만 하면 보통 있잖아요. 리더십이 조금 없어도 기반이 이루어져 있으면 다 하던 게 있기 때문에 그것만 하면 굳이 큰 리더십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
그렇죠.
근데 이, 왜냐하면 질서와 기반이라는 거는 있으면 그대로 유지가 되지만 만약 없는 경우는 다 세우는데, 생각해 보세요. 내가 한 건물을 하나 새로 짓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그냥 건물에 들어가서 앉아 있는 게 나을까요? 아니면 심지어 그냥 기존 건물이 좀 무너져 있어. 그럼 그냥 인테리어하고 좀 보수하면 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실제로 내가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. 그럼 건물 하나 다 쌓아야 돼. 그럼 뭐 디자인도 해야 되고 그 설계도 그려야 되고 그거 하는데 엄청난 시간과 에너지 들 거 아니에요. 그게 바로 예, 리더십이 지금 스타트업 리더십이군요. 거기 중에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? 보상입니다. 기존에 있는 팀이나 조직에서는 그런 보상체계가 이미 갖춰져 있지만 여기서는 보장할 수가 없어요. 보상을 받을 거라는 보상, 보장을 할 수가 없어.
음,
그래서 리더, 리더가 보상이 안 나올 경우에 금방 팔로워가 도망치거나 팀원들이 그만둔다고 할 수도 있, 있는 거죠. 그러면 그 리더십이 확실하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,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보상이 아니라 리더를 보고 따라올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보상도 중요합니다. 그런데 그 보상을 위해서라면 리더가, 아, 나는 이 리더가 반드시 내가 지금은 아니더라도 나중에 보상해 줄 것이고 같이 뜻을 이루어 가는데 분명한 확신이 있다. 이런 리더가 되려면 어떤 스타트업 리더라는 거는 굉장히 특별한 어떤 리더십이 필요한 것이죠.
음.
어, 제가 봤을 때 그러면 스타트업 리더십을 잘 하려면 그럼 뭐가 가장 중요하냐 했을 때 저는 자기 관리라고 생각합니다. 좀 의외의 대답일 수 있어요.
음,
어, 뭐 자기 관리는 뭐 굳이 리더십이랑 관련이 있어? 라고 했을 때 저는 리, 자기 관리가 안 되면 결국에는 신뢰를 잃는다는 관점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.
음.
제가 예를 들어서 게임 중독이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게임 중독이 있어서 밤새도록 게임을 했는데 다음날 어, 게임, 게임을 너무 오래 한 나머지 피곤해가지고 미팅이 늦었어요. 리더가 딱 들어왔는데 늦었어. 사람들이 처음이야. 조금 뭐 그러려니 하는데 또 늦었어. 중독이니까 계속 매일 밤 할 거 아니에요. 다크서클 막 지고. 그래가지고 나중에 물어봐요. 왜 늦었냐 이러면은 처음엔 거짓말을 하겠죠. 아, 나 이것 때문에 늦었고 저것 때문에 늦었고 아, 뭐 이런데 결국엔 들키게 돼 있어요. 긴 꼬리면, 꼬리가 길면 예, 밟히는 거죠. 그러면은 그게 들켰을 경우, 아니 들키지 않아도 생각해보세요. 계속 늦으면 이게 뭐 신뢰가 떨어지겠죠.
사기가 떨어지겠죠.
그런 리더가 아무리 좋은 말로 한다 한들 이미 예. 그리고 특히 스타트업은 그게 더 심합니다. 왜냐하면 스타트업은 인원이 적다 보니까 티가 잘 나요.
음, 음.
묻혀가기가 힘들어.
그렇죠.
근데 리더는 주목을 다 받잖아요. 그냥 뭐 한 역할만 한 애야. 이것도 아니고 얘만, 나만 바라봐.
음,
지금 나만 바라보고 있어. 근데 내가 딴짓하고 있다? 티가 나, 쉽게 나죠.
음,
저도 제가 팀원이 있는데 그 팀원이 무섭습니다. 같이 사는데 그냥 제 얼굴만 보고도 알아요. 아, 형님 뭐, 뭐 하셨네요. 어떻게 하셨네요. 아, 제가 다 압니다. 뭐 그런 눈빛이에요 이미. 그래서 제가 마음이 항상 불편해요. 아니 뭐 <laughs> 나중에 내가 일거수 일투족을 다 감시당한 느낌이랄까? 아니, 아니 그, 그렇게 굳이 보고 있지도 않은데 자격지심인 거죠.
음,
그만큼 리더가 부담감이 있는 자리라는 거죠. 그러니까 얼마나 그 스타트업 리더는 강한 정신력이 필요한지 다시 한번 얘기해 주는 것이죠.
음. 보험도 돼야 되고 정신력도 강해야 되고 참 쉽지 않네요.
예. 예. 그래서 다시 얘기 드리자면 자기관리.
음,
자기관리를 잘 하게 되면 결국에는 그 사업에도 기여를 더 할 수 있어요. 어, 근데 자기관리라는 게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될 수 있겠지만, 어, 예를 들어서 자기관리가 안 되는 리더가 있는데 일을 잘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. 제정신이 아닌 거죠. 자기 관리가 안 되는 거죠. 그냥 막, 막 맨날 혼동스러워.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막 그냥 정신없다고 <laughs> 생각해요. 제가 어, 뭐, 뭘 한지도 모르겠고.
뭐 해야 되는 거 까먹고
그러니까 아까 말했던 그냥 중독에 있던 뭐 마약 중독이라고 그냥 너무 극적인가요? 어쨌든 그런 사람이 어떻게 그 아무리 입을, 입으로 막 현혹을 해서 야 같이 잘해보자 이래도 이미 예, 자기 언젠가는 등록.
언젠간 드러나게 되는.
그래서 자기 관리. 근데, 근데 제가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생각보다 그 <laughs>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도 없거니와 리더들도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 없어요.
음,
보통은 리더들이 큰 꿈과 열정으로 먼저 시작을 하거든요. 근데 자기 관리가 이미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시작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음.
그 중에 한 명이 저입니다. <laughs> 저는 확신합니다. 예.
아, <laughs> 그러신가요?
<laughs> 네. 제정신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저는 뒤늦게 그 자기 관리를 하느라 애를 쓰고 있고 지금 또 싸우고 있어요. 제 자신과.
음,
아, 내 자신을 관리를 잘해야 신뢰를 얻고 그 신뢰를 통해서 팀이 연합이 되고 결성이 돼서 내가 우리가 원하는 팀의 뜻을 이룰 수 있겠구나. 계속 그 생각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저는 건강, 그리고 자기의 자금, 재, 재정 관리, 그리고 자기의 거, 그 뭐죠? 스케줄 관리, 그다음에 뭐 청결 관리, 이런 건 기본인 거죠.
음.